네, 안녕하세요. 양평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이의성입니다. 오늘 저의 그 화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이죠. 연말에 한 150호 크기의 이런 그 명화를 한번 제가 그려봤습니다. 이 그림의 그 오리지널 그림은 미국 워싱턴 DC 내셔널 갤러리에 이제 소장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 그림을 20년 전에 보고 감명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이런 그림을, 이런 높은 수준의 그림을 꼭 그려보는 것이 저의 그 야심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그 워싱턴 DC 내셔널 갤러리에서 그 팔고 있어요. 이런 그림들 자료를요. 그래서 사가지고 왔었는데요. 작년에 한번 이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이 그림은 가로가 220, 세로가 130cm, 한 150호 크기입니다. 그림은 그 스타일은 그 독일풍의 그 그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독일 화풍이 지배되고 있고, 또 이 그림, 오리지널 그림을 그린 알버트 비어스테트는 물론 어렸을 때 독일에서 미국으로 이민 왔지만 다시 독일로 건너가서 디셀도르프 아카데미에서 그 그림 수업을 받고 다시 미국으로 건너와서 이런 드라마틱한 소재, 말하자면 스펙타클한 소재의 그림을 많이 그렸습니다. 이 그림도 그런 그림 중에 한 그림입니다. 먼저 이 그림은 가장 중요한 것이 이 그림을 통해서 미국인들이 미국 서부를 그들의 천연적인 풍부한 자연유산임을 일깨워주는데 크게 공헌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수준 높은 그림을 보면은요, 사실 갖고 싶습니다. 욕심이죠. 갖고 싶은데 불가능한 일이죠. 그림값은 천문학적인 숫자고요. 2천억, 3천억, 4천억 그렇습니다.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죠. 돈을 주고 산다는 것은. 그래서 저도 그 풍경화가이기 때문에 제 실력을 동원해서 이러한 그림을, 오리지널 그림을 그린 것 같이 똑같은 크기로 그려서 저의 화실에 놓고 항상 이렇게 감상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그 미국인들한테 그 미국인들의 자존심과도 관련이 있어요. 미국 국회에서 미국 서부를 국립공원으로 지정하는데 이 그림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그래요. 미국 국회에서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면은 그 지역에 매년 많은 예산을 투입하기 때문에 국회에서 엄정하게 심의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그림을 제가 먼저 좀 감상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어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his painting of Albert Bierstadt helped awaken the American public to the rich natural heritage of the American West. Western wilderness was viewed as both harsh, alien, dangerous land, which must ultimately be conquered and given the gift of civilization in order to fulfill America's manifest destiny. And as God's country, a land of transcendental beauty, spiritual purity, which offered Americans possibility of salvation. West promised regeneration on earth, fulfillment of millennium. 네. 우선 Western Wilderness죠. Western Wilderness. 미국 서부에 대해서 얘기입니다. 미국의 황량한 서부는 harsh, 거칠고, alien, 아주 이질적이고, dangerous land, 위험한 땅이라 인간이 들어가 살기에 부적합한 곳이라고 초창기 미국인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름다운 곳에, 이런 아름답고 초자연적인 곳에 미국인들이 문명의 선물을 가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런 아름다운 그 계곡에 터널을 놓고 다리를 놓고 기차 레일을 까는 그런 문명의 힘을 가해야 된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술가들이죠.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이나 writer, 작가 이런 사람들은 미국 서부를 이 세상에서 가장 인간이 살기 좋은 곳으로 믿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초창기 말하자면 지금부터 150년 전에 미국 서부는 대부분이 다 기독교인들이죠. 그래서 그들은 그 성경에 나오는 가나안 땅을 가장 지구상에서 이상적으로 살기 좋은 곳으로 믿고 있었는데 미국 서부를 보고 가장 아름답고 이런 곳에서 어떠한 그 구원의 가능성을 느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은 이런 그 경치, 이런 스펙타클하고 초고요하고 이렇게 그 아름다운 곳에서 신과 만나 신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이런 미국 서부가 제시해 줬다고 이런 그림 설명서를 보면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그 middle ground, 안개 낀 중경에 저 구름 속으로 사라지는 저런 길이라든가 또는 이렇게 웅장하게 꿈틀꿈틀 흘러내리는 폭풍우 구름 또는 벼랑이 이렇게 그림이 금이 쩍쩍하면서 이렇게 격렬하게 장대한 스케일로 보여지는 이런 어떠한 그 그림의 대서사시 같은 그런 분위기를 주는 것은 이러한 미국 서부의 풍부한 자연유산을 이런 훌륭한 알버트 비어스테트라는 작가가 이렇게 그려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경에는 사슴 세 마리가 그 물장구를 치고 있어요. The deer frolicking on the edge of the lake, a symbolic peace, innocence, and tranquility of nature. 네, 사슴 세 마리는 평화와 순결과 초자연적인 아름다움을 상징하고 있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저기 미국 애들 가시면은요, 꼭 미국 워싱턴 DC 가셔서 이 그림을 꼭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